안녕하세요. 싼집 싼땅이에요. 오늘은 충남 부여군으로 가볼게요. 출발할게요. 큰 저수지가 보입니다. 그 앞에 있는 시목마을에 물건지가 있어요. 주택들이 보이네요. 이곳이 물건지예요. 백이 점 팔 평에 대지와 빨간 지붕의 주택이 있습니다. 기역자 모양의 주택이고요. 창고도 보이네요. 주택은 이십이 점 오 평이에요. 지붕도 강판 지붕으로 바꾼 지 오래되지 않은 것 같아요. 거주자가 있는지 물건지 상태는 좋아 보여요. 대문 앞에 주차 공간이 있네요. 이곳은 부여 시내와 아주 가까운 곳이에요. 군청도 가깝지만 그 전에 면사무소가 있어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있는 곳이에요. 면사무소에서 금강만 건너면 군청이 있어요. 그리고 이곳은 단산 저수지입니다. 도로폭은 이 미터에서 삼 미터 정도예요. 대문 앞까지 차 타고 갈 수 있어요. 이곳입니다. 파란 대문이 보이죠? 주택 바깥쪽 모습이네요. 뒷마당입니다. 작은 공간이 있어요. 앞마당이에요. 오른쪽에 창고로 쓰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에 주택이 있고 왼편에도 창고가 있어요. 토지가 백이 평인데 창고가 자리를 많이 차지하고 있어서 앞마당이 작은 편이에요. 아궁이도 보이네요. 경계는 이렇게 그릴 수 있어요. 그리고 도로가 이렇게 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은 남서향이네요. 이곳이 물건지예요. 오른쪽에 면사무소가 있고요. 다리 건너에 부여군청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이 부여 아이씨예요. 이곳이 금강이고요. 여기가 저수지입니다.
면사무소는 직선거리 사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 차 타고 구 분 걸립니다. 그리고 부여군청은 육 점 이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 차량으로는 십사 분 거리네요. 물건지에서 가까운 편이에요. 부여 아이씨는 이 점 오 킬로미터 거리이고 차량으로는 칠 분 걸립니다. 위치가 좋은 편이에요. 이곳이 면사무소 있고요. 주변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여기 오른쪽이 군청 방향이에요. 충남 부여군 규암면 수목리 이백팔 번지예요. 감정가는 삼천팔백사십이만 원인데요. 제시외 건물로 인해서 최저가가 낮아졌네요. 이천육백팔십만 사천 원이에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구일 열 시입니다. 대지는 백이 점 팔 평이에요. 주택은 이십이 점 오 평입니다. 건물은 매각에서 제외됩니다. 건물은 미등기 상태예요. 법정지상권이 성립할 여지가 있는 물건입니다. 감안하여 최저가가 낮아졌기 때문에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여 치료를 받는다면 일 년에 약 백구십만 원 정도가 될 것 같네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 개발촉진지구입니다. 주택의 구조는 조적조이고 강판지붕이네요. 현재 임차인이 없고 소유자가 거주 중인 듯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